그런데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사람의 됨됨이에요. 다르게 표현하면 그 사람의 이름이에요. 사람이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는가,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는가, 이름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는가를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왜 소중할까요?
소중한 존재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스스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우리에게 있는 심각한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만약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오늘 아침 시간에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서 발견했던 2,000마리가 넘는 귀신, 그 귀신에 의해서 고통당하며 자기가 스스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도, 그리고 따뜻한 집에 가서 부모님하고 살고 싶어도, 친구들하고 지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평생을 살아야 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누가 고쳐줬나요? 예수님이 고쳐주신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웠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나실인이라는 특별한 이름을 지어줬던 그런 인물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너는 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야. 그래서 너는 나와 관계를 맺으며 내 말을 잘 듣고 살아가야 되는 나실인이라. 그렇게 하면서 이 사람에게 나실인이라는 특별한 이름을 주었어요. 그런데 삼손이 그만 사람들에게 우스운거리가 되어버렸어요. 앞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자기 손을 잡아줘야만, 자기 몸을 이끌어줘야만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앞을 보지 못하는 그만 장애를 가지고 말았죠. 네. 여러분, 왜 삼손이 이런 모양이 되어버리고 말았을까요? 삼손은 옥에 갇혀서 그리고는 그 맷돌을 늘 갈면서 생각했어요. 야, 지금 내 모습이 왜 이렇게 변해버렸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한 능력을 줘서 나는 나실인 삼손이었는데 내가 지금 나실인 삼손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다 빠져버렸어요. 그리고는 지금 자기 몸, 하나님이 자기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줬던 이스라엘 백성을 원수 블레셋에서 구원하는 일도 할 수 없는 자리에 이루고 말았어요.
이런 자리 되었을 때 삼손은 어떻게 했을까요? 삼손은 생각했어요. 야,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지금 내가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 이것을 곰곰이 생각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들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되고 뭔가 망쳐질 때가 있어요. 엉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잘 일이 안 될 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것은 야, 지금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걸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대장님도 한번 찾아봤어요. 도대체 삼손이 왜 이렇게 되어버렸을까? 하나님이 특별한 능력을 주었는데 삼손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서 예, 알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봤어요. 사사기 14장 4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했다. 네, 이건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삼손이 아주 독특한 생각을 하셨어요. 삼손이 생각할 때는 야, 이거는 정말 좋은 기막힌 아이디어야. 내가 블레셋 사람들 속에 깊숙이 들어가서 블레셋 사람하고 함께 살면서 블레셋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일 거야 생각하고 삼손이 무슨 생각을 가지는가 하면요, 자기 생각에는 가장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블레셋의 여인하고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블레셋 여인하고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식구가 되어서 그곳에서 블레셋 사람을 괴롭혀 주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삼손의 생각이었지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하고는 다른 방법이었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나실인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거룩한 가정을 이루는 거였어요. 거룩한 사랑을 하는 거였어요. 거룩한 결혼을 하는 거였어요. 근데 삼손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자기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계획한 거였어요. 여러분, 삼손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생각해봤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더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좀 자기가 생각할 때는 야, 이 방법 말고 더 좋은 멋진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야, 이건 하나님 방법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생각이 더 옳지 않을까요? 이럴 때가 있는 거죠. 자, 하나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사람은 그 길에서 돌이키고 죄인은 자기 악한 생각을 버려라. 여호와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그럽게 용서하실 것이다. 네, 여러분, 악한 사람 그리고 죄인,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누가 악하고 누가 죄인일까요?
예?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사람? 아니면 남의 물건을 아무도 모르게 훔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는 악한 사람이라고 살인하고 도적질하고 큰 죄를 짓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악한 사람일 거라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사야는 계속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아멘. 누가 악한 사람일까요? 누가 죄인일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제 생각이요. 하나님 더 맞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 제가 할 테니까요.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그럼 제가 다 하겠어요. 하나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생각, 내 계획, 내 뜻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죄인이 되는 거예요. 삼손이 실패했던 이유, 삼손이 그렇게 눈이 다 빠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삼손이 글쎄 자기 생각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그렇게 결심했기 때문이었어요. 자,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생각, 고집, 마음대로 한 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일이 잘 안 되어질 때 그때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확인해 봐야 돼요. 혹시 내 생각과 내 고집, 내 마음대로 한 것은 없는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아야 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돌아서는 삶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하는 삶이에요. 오늘 삼손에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거였어요. 자기가 잘못된 삶이 무엇이든지 자기 잘못된 생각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거였어요. 그것이 죄라는 사실을 깨닫는 거였어요. 그러나 이미 삼손은 모든 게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그죠? 이제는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노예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 삼손이 그럼 지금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모든 게 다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이제는 자기 생각을 바꿀 수도 없어요. 생각을 바꾼다 그래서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달았어요. 죄를 깨달았어요. 그렇다고 어떻게 하죠? 이럴 때 삼손이 하나님 앞에 기억한 일이 있었어요. 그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외웠던 말씀이죠. 사사기 16장 몇 절 말씀? 28절 말씀 한번 해볼까요? 시작! 그때 삼손이 여호와께 기도하였습니다. 주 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삼손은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그 삼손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고백하는 거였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네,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모든 일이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죄가 일어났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자백하기를 원해요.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어요. 내 생각이 잘못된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와서 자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실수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발견되어지면 바로 그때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허물된 것, 잘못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회개한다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섭섭한 일을 하고 잘못한 일이 있으면 그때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부터는 그 친구랑 이야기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너그럽게 언제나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 돌아선다라고 하는 것은 맨 먼저 내 생각과 고집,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것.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 회개하는 것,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생각, 내 고집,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 하나님께 돌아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돌아와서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 이런 죄를 하나님 용서해 주실까? 내가 어제도 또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했는데, 야, 하나님이 정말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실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와서 죄를 고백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돌아선다고 하는 이야기는 뭘까요? 사실은 우리가 첫 번째나 두 번째는 참 잘 되는데 세 번째가 잘 안 돼요. 저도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뭘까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묵상해야 돼요. 자주 죄를 짓고 자주 넘어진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요, 똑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말씀에 보니까 죄에 대해서 싸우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똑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죄에 대해서 싸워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또 똑같은 죄를 자꾸 짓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 돌아섰다고 하는 것은 똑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노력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잘 아는 거예요. 돌아서는 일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거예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때로 죄를 지었을 때 엄마에게 아빠에게 잘못한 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학교의 선생님에게 잘못한 일도 있고 또 그것보다 더 많은 경우에는 나 스스로를 향해서도 내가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내가 또 왜 이렇게 이런 죄를 지었을까? 내가 또 왜 이렇게 실수했을까 싶을 때가 하나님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에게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말하기가 참 부끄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오직 하나님께 나아오는 길밖에 없음을 알기에 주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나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또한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똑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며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에게 생각나게 해줘서 죄에 대해서 동일한 죄를 짓지 않도록 똑같은 죄를 또 짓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